오십일 년 대구에서 무장공비들과 맞서 싸웠던 이원희 할아버지. 전쟁이 끝난 지 칠십 년이 됐지만 국가유공자 관련 옷 한 벌이 없어 보훈 행사엔 평상복만 입고 다녔습니다.
의복에 대해서 신경을 쓴 적이 없습니다. 그건 있는 그대로를 가지고 했지.
강명구 할아버지는 거창에서 무장공비와 총격전을 벌이다 왼팔에 관통상을 입었습니다. 지금까지 또렷이 기억할 만큼 고통스러운 순간이었지만 국가유공자 옷 한 벌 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난 이게 팔이 없어진 줄 알아서 떨어져 나간 줄 알았어. 어? 그런데 치료도 받을 수가 없잖아.
이에 국가보훈부는 지난해부터 참전용사를 위한 제복의 영웅들이란 단체복 제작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전체 유공자의 절반에 가까운 인원이 제복 수령을 신청했는데 지난 이십일 일부터 배송이 시작됐습니다. 경찰 후배가 직접 전달한 제복을 입은 국가유공자는 감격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오늘 이와 같이 좋은 자리를 만들어준 데 대해서 더욱더 본인으로서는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서 국가의 예우에 뿌듯함도 느낍니다.
관심을 또 가져주시니까 또 뭐 말할 여유 없죠. 나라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새로운 제복을 입고 외치는 경례구호는 칠십 년 전 그날의 목소리만큼이나 뜨겁습니다.
충성! 충성!